날 좀 보소 날 좀 딴따라 민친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즐거운 시간, 행복한 시간, 오늘 하루 기대하며 음악 활동 시작합시다. 랄랄랄랄라 노래 부르고 랄랄랄라 악기 연주하며 신나는 음악 시간 우리 함께 시작합시다. 지금은 몇 오늘은 월일 요일 한날 얼씨구 절씨구 좋구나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월일 요일 아닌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. 어머님, 아버님, 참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경기 민요인 아리랑, 경기 아리랑을 노래해보고 그 박자를 소고로 악기를 사용하여서 박을 맞추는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리랑의 가사는 저랑 어머님, 아버님이 다 잘 알고 계시죠. 자, 앞에 이제 나오는 가사를 보고 혹은 저를 보시고 함께 우리 그 아리랑의 그 우리의 한이 담겨 있는 또 우리의 애절함이 담겨 있는 그 아리랑을 한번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습니까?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청천 하늘엔 별도 많고 우리네 살림살이 말도 많다. 어머님, 아버님 참 잘하셨습니다. 이번에는 박수를 치면서 아리랑을 불러보겠습니다. 박수는 이렇게 일자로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치셔도 되고 하나, 둘, 셋 이렇게 치셔도 됩니다. 그러면 저희는 1절에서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 치도록 하겠고요. 2절에서는 동그랗게 돌려서 바깥쪽으로 돌려서 치면서 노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자에 맞추셔서 노래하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손뼉을 치거나 노래를 하시거나 한 가지만 하셔도 됩니다. 준비되셨습니까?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시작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. 자, 이제 동그랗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청천 하늘엔 별도 많고 우리네 살림살이 말도 많다. 제가 요번에 소개해드릴 악기는 소고라는 악기인데요. 이렇게 북과 채가 함께 있습니다. 아리랑에서 저희가 세 번씩 박자를 이렇게 박수를 쳤는데요. 요번에는 첫 번째 박자에서만 소고가 있으신 분들은 소고를 사용하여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 하시고 집에 소고가 없으신 분들은 손뼉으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네, 이렇게 첫 번째 박자만 쳐봤습니다. 참 잘하셨습니다. 요번에는 아까 전에 첫 번째 박자에서 쿵 하고 치셨던 부분을 빼고 두 번째, 세 번째 박자에서 짝, 짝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소고가 없으신 분들은 젓가락이나 연필 딱딱한 것을 드시고 이렇게 살살 쿵, 짝, 짝, 쿵, 짝, 짝 이렇게 쿵, 짝, 짝, 쿵, 짝, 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럼 한번 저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박자에 짝짝 하나, 시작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청천 하늘엔 별도 많고 우리네 살림살이 말도 많다. 어머님, 아버님 참 잘 따라해 주셨습니다. 이번에는 쿵짝 짝 쿵짝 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박자 연주를 하시면서 아리랑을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것을 두 번 반복하고 그 다음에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하나 둘 쿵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쿵짝짝 2절 할게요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청천 하늘엔 별도 많고 우리네 살림살이 말도 많다.
짝짝 쿵. 어머님, 아버님, 오늘의 활동 너무 잘 따라 해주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노래에 맞춰서 쿵 딱 딱 하시면서 한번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시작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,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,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청천 하늘엔 별도 많고 우리네 살림살이 말도 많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주 요일 만나요. 즐겁고 행복한 음악 시간에 또 만나요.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 요일 만나요. 즐거운 생각, 행복한 기억하며 일주일을 보내요. 날 좀 보소, 날 좀 딴따라 민친.